문장을 천천히 읽어보자. 자, 원이 있어. 원을 바라보면서 일단 중심을 완벽하게 알 수는 없을 거고 반지름도 완벽하진 않아. 대충 중심의 x좌표만 1인 거. 아무튼 간에 얘들아 원이 있고 중심이 얘들아 y는 2x-1 위에 있다. 자, 니네 암산 좀 할 수 있나? 꼭 표준형 고치기 전에도 이 C라는 원의 중심이 1,2분의 a다 라는 건 좀 암산해봤으면 좋겠어. 완전 제곱 다 고치지 않더라도. 문제 읽어보면 중심이 얘들아 이 직선 위에 있으니까 x자리에다가 1 넣어주게 되면 y값이 1 나오니까 얘가 얘들아 1이니까 a값은 몇인 거야? 2. 그래서 간단하게 얘들아 a값 정도는 구해놓고 생각했으면 좋겠고. 그래서 얘들아 a는 2가 돼서 a 자리에다가 내가 2를 한번 좀 넣어볼게. 여기 a 대신에 얘들아 2 넣고. 그럼 반지름만 모르는 지금 상태인데 원 C와 얘들아 2x-1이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을 A, B라고 하자. P가 있는데 얘들아 ABP 넓이의 최대값이 4고 A 더하기 B. 자, 문제 읽으면서 얘들아 어때 얘들아 XY 평면에 제대로 그려야 되나? 아니면 뭐 개형만 그려야 되나? 아무래도 얘들아 개형을 좀 그려야 될 것 같아. 도대체 어디에 최대가 있는지를 좀 봐야지 되니까. 자, 펜 한번 들어봐 얘들아. 내가 RPM의 시험 꼭 풀 때는 이런 말 많이 했어. 내가 어떨 땐 개형 그리고 어떨 땐 XY 평면에 이쁘게 그리고 어떨 때는 뭐 안 그려 그냥 계산으로 풀 때도 있는데 니네 나름대로 얘들아 이 문제의 상황에 대한 그림을 그려봐봐 얘들아 지금. 자, 빨리 그려봐. 한 1분 정도 줄 테니까 자신있게 그려봐봐 얘들아. 그려놓고서도 이게 안 되겠는데 싶으면 또 XY 평면에 이쁘게 그려야 될 수도 있고 개형만 그려야 될 수도 있고. 자, 뭐 오래 그릴 그림은 아니니까 나는 바로 풀이할 건데 처음에 문제 읽으면 아, 이게 뭐 뭔 소리지 할 수가 있는데 정리를 해보면 아 그래 원이 있구나. 원이 이런 식으로 있고 아까부터 중심이 얘들아 y는 2x-1이라는 직선 위에 있대. 중심이 뭐 1,1인 건 우리가 이미 알아놓기도 했고. 그래서 문제 읽어보면 아 원이 y는 2x-1이라는 직선, 뭐 이 직선 얘들아 이거랑 만나는 두 점, 아, 뭐 지름의 양끝점이네 얘들아. 지름의 양끝점. 만나는 두 점을 A, B라고 하자. 뭐 둘 중에 하나가 A면 나머지 하나가 얘들아 B가 되는 이런 상황. 그림 좀 그려지니 얘들아? 그래서 너희가 이제 A, B가 있고, 자 얘들아 원 위에 P라는 점이 있는데 넓이가 뭐가 됩니다? 최대가 됩니다. P가 있는데. 그럼 P가 어디 있어야 돼? P가 니네가 만약에 다 눈치챘겠지만 P가 이런 데 있으면 삼각형이 이런 식으로 생길 거 아니냐. 그럼 얘가 얘들아 밑변일 때 높이가 요만큼밖에 안 되는 거 맞아. 어차피 AB를 밑변이라고 치게 되면 높이가 어때야 돼? 제일 길어줘야 되는 거 맞아. 높이가 제일 길어줘야지 돼. 상상해보면 핑크색 직선이랑 이제 평행한 녀석이 얘들아 뭐 위에서 접하든 아래서 접하든, 위에서 접하든 아래서 접하든 P라는 점이 얘들아 여기에 딱 있어서 항상 접선은 여기 내렸을 때 얘들아 뭐가 돼? 수직이라는 거 알지? 삼각형이 이렇게 생긴다 소리구나. 사실 뜯어놓고 보면 별것도 없어, 그지? 밑변이 얘들아 요 길이가 2R이야. 반지름이 2R이야. 높이도 얘들아 몇이야? R이 될 거야. 그럼 2분의 1에다가 곱해주면 R제곱이야, R제곱. 그래서 R제곱. 아, 최대값이 4인데 R제곱이 4구나. R은 몇입니다? 2입니다. 그러니까 내가 왜 해보라 그런지 알겠지? 아직은 초반이니까. 아, 이거 뭐 개형만 그려도 되네. 아, 물론 너무 문제가 쉬워서 그림을 굳이 안 그리려면 안 그릴 수도 있고. 그래서 R이 2입니다. R 값이 2니까 너희는 x-1의 제곱에 얘들아 y-1의 제곱이 b 더하기 2인데 얘가 4가 돼야 되잖아. R은 2니까. 그래서 b 값은 몇 되는 거야? 2가 지금 되는 거야. 나 지금 뭐 한 건지 알겠지 얘들아? 완전 제곱으로 고쳐서 표준형 고쳐주게 된 거야. 그럼 A도 2고 B도 2니까 더해주면 4가 정답이 되겠지.